자, 이번 문제는 자, 삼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양의 실근을 갖는다고 했어. 자, 그렇다면 문제를 한번 봐보자. 자, 지금 보니까 삼 차 방정식인데 미지수 a가 들어가 있거든요. 자, 이럴 때 우리 조립제법 어떻게 한다? 선생님이 미지수가 있는 항들을 지금 동그라미 쳤는데 얘를 기준으로 그 항을 적어볼게. 얘를 기준으로 삼 에이엑스 마이너스 a를 기준으로 이 항이 없어지게 하는 x값을 어, 구해주면 되는데 뭐 거의 대부분 x 대신에 뭐 뿔마 일 정도 되면 혹은 뿔마 이 정도 되면 거의 대부분 됩니다. 뭐 좀 더 어려운 경우도 있겠지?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그렇단 얘기고요. 자, 그런데 그럼 여기에서 지금 얘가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구하려면 얘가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구하면 x에다 뭘 대입하면 되겠어? 그렇지. x에 일을 대입하면 영이 되더라. 그래서 아, 우리는 얘 삼 차 방정식을 어떻게 한다? 그렇지. 일로 조립제법을 해주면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계수를 한번 적고요. 삼 에이 더하기 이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적고 조립제법을 한번 해보자. 자, 그럼 일로 조립제법 해주면 얘가 일이 돼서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 이 에이가 돼서 a 더하기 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a 더하기 이가 돼서 네, 영이 나오네요. 잘 찾았네. 자, 그래서 인수분해 한식을 적어보자. x 더하기 일에 빼기 일이죠. x 빼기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a 더하기 이는 영이 되는데, 자, 여기에서 x가 일 근이 나왔으니까 여기에서는 그렇지 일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이 나와야 되겠더라. 자, 그러면 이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이 나오려면 어떤 조건을 만족해 줘야 되죠? 이거 어, 잘 기억을 해줘야겠죠? 여기 중요한 거에 밑줄을 좀 쳐놓을게요. 음, 밑줄을 좀 쳐놓을게요. 자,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이 되려면 뭘 따져야 된다? 그렇지, 세 개 따지는데 판별식이 서로 다르니까 영보다 크고 두 근의 합도 영보다 크고 곱도 어떻게 된다? 영보다 커야 된다. 요거 암기해 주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얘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판별식이 영보다 큰데, 자, 짝수 공식을 쓸 수 있네요. 짝수 공식. 여기에서 음, B'이 뭐가 나오죠? B'이 이로 나눈 거니까 마이너스 a가 나오네요. 그렇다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일이니까 a 더하기 이가 어떻게 된다? 영보다 크면 되겠네요.
자, 인수분해 되네요. 얘 마이너스 플러스라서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이가 이렇게 돼서요. 여기서 근이 뭐가 나오는 거야? A가 이보다 크거나 A가 마이너스 일보다 더 작게 이렇게 하나 나오겠다, 우선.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합이, 두 근의 합이 영보다 크다 그랬어. 그렇다면 두 근의 합 공식은 뭐야? 알고 있었겠지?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겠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마이너스 a분의 b를 쓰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이에이가 되겠죠. 얘가 영보다 크다. 즉 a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곱이, 곱이 영보다 더 크다 그랬어. 그럼 곱은 a분의 c니까 a 더하기 이가 되겠네요. 얘가 영보다 크다. 그래서 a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보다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이렇게 된다. 자, 그래서 요 세 개를 따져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에서 좀 주의를 할 게 있는데, 여기에서 어, x는 일이 아니어야 된단 말이야, 해가. 맞지? 그러면 x를 일이 되게 하는 a 값은 제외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x에다가 일을 대입을 하면 어디에다가 x제곱 이에이엑스 a 더하기 이는 영에다가 x에다 일을 대입을 하니까 식이 어떻게 돼? 일 빼기 이에이 더하기 a 더하기 이는 영이니까 a 값이 뭐가 되는 거야? A 값이 어, a 값이 삼이 되겠네요. 근데 삼이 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일이 되면 안 되니까 삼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 네 가지의 조건을 따져주셔야 된다. 자, 그러면 수직선에 한번 나타내 봅시다. 수직선에 A 범위를 나타낼 건데, 먼저 A가 이보다, 이보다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그 다음에 얘가 이보다 크고, 그리고 영보다 더 크고, 그리고 마이너스 이보다 어때야 돼요? 마이너스 이보다 더 작게 되겠네요. 이렇게 된다. 아니다. 마이너스 이보다 크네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 지금 어, A는 삼이 아니어야 되거든요. A는 삼이 아니다. A는 삼이 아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삼이 아니니까 삼이 아니고 또 삼이 아니어야 되잖아. 맞지? 그러니까 삼 빼고 다 되는 건데, 여기에서 네 개의 공통인데 우선 얘는 한 점만 아니면 되는 거니까 우선 세 개의 공통을 찾아주면 어디가 되는 거야? 여기가 되는데 여기에서 삼이 빠지는 거죠. 그렇다면 얘는 범위 어떻게 적어야 돼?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거나 A는 삼보다 더 크다. 이렇게 범위를 적어주셔야겠다.
이 범위 적을 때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이 나왔네요.